우와, 아기 젖소들이 있어요. 엘라 엄마. 엘라 마미. 아니 손으로 <laughs> 만지지 말자. 엘라 물. 근데 또 침 나왔어. 아빠 어디 있어? 엘라 아빠 어디 있어? 아빠 오라 그래. 자 가자. 우와, 아기 젖소들이 있어요. 우와, 너무 귀엽다. 맞아.
아, 귀여워.
젖소들이 있어.
<laughs>
어우야.
우리 아기 젖소들한테 우유 줘볼까? 아?
젖소보다 더 작아, 엘라가. 어머, 안 우네? 어머, 좋아한다, 좋아한다.
오, 좋아해, 좋아해.
<laughs> 사랑해. 옳지.
우와.
옳지.
오.
우와.
우와. 저 앞에서 큰 동물들이 있으면 무서워하더라고요.
엘라야, 안 무서워? 엄마 좀 무서운데? 엘라 잘 먹는다. 아, 예쁘다.
<gasps>
얘들아, 맘마 먹어.
아, 귀여워.
우와, 박수! 토끼야, 맘마 먹어.
너무 잘 준다. 어머, 어머, 좋아하네.
집에서보다 말을 훨씬 더 많이 하네. 얘들아, 맘마 먹어. 우와.
<laughs> 엘라 엄청 좋아합니다. 어우.
너무 좋아. 집이랑 완전 달라.
<laughs>